오늘은 우리가 요한복음 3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의 요약을 보면 이 3장에서는 니고데모가 나오는데 이 니고데모는 자기 의를 통해서 구원을 얻으려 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인간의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 특별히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만 가능함을 교훈하셨습니다. 특히 우리가 잘 아는 16절은 보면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진리를 한마디로 함축하고 있습니다. 한편 세례 요한은 자기 사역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데 여기서 그의 겸손과 메시아관이 두드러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한복음 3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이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 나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니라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우리가 요한복음 3장을 통독했습니다. 우리가 3장을 통해서 오늘 같이 묵상해야 될 것은 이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관원으로 높은 지위와 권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겸손히 한낱 목수의 아들인 이 예수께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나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하고 있습니까? 내가 지닌 지위 재물로 인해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교만해 있지는 않은지 한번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심으로 자신의 하나뿐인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만왕의 왕께서 죄인을 위해 자기 몸을 버리셨다면 이젠 우리도 하나뿐인 나의 생명이 다하기까지 하나님을 섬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든 판단과 삶의 기준을 빛 대신 하나님 말씀에 두고 있습니까? 빛 대신 주의 말씀을 떠나서는 빛 가운데 행할 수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은 쇠해야겠고 예수는 흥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남들이 나를 높일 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혹시 교만하여 주의 영광을 가로챈 적은 없는지 한번 우리 묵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